인천광역시는 지난 5년간 13만 4천여 세대의 아파트가 입주하면서 그 어느 때보다 신축 아파트 공급이 많았습니다. 이렇게 신축 아파트가 동시다발적으로 공급되다 보니까 분양받은 사람도 많았고 입주 때가 되면서 신축 아파트 전월세도 저렴해지니까 살고 있던 구축 아파트를 빠져나와서 신축으로 옮겨가는 경우도 정말 많았습니다. 특히 작년 이맘때 전세대출 금리도 높고 입주 폭탄으로 인해서 전월세로 살고 있던 임차인들은 만기 때 맞춰 대거 신축으로 이사를 가고 전세를 새로 맞춰야 하는 임대인들은 손님이 없어서 몇 달 동안 집을 비워놓거나 말도 안 되게 낮은 가격으로 전세를 새로 맞춰야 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물론 지금은 그때보단 회복했지만 장기적으로 인천에서 구축 아파트를 보유하거나 매수하는 게 과연 맞는 건지에 대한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많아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신축으로 가기엔 예산이 부족하고 구축으로 내 집 마련을 하고 싶은데 어떤 구축을 봐야 할지 고민되거나 이미 구축에 살고 있는데 지금이라도 팔고 상대적으로 더 오른 신축으로 무리하게 넘어가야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께 인천 대표 구축 아파트를 예시로 들어서 이 아파트가 가진 장점들을 공통적으로 갖추거나 앞으로 갖출 수 있는 곳이라면 구축임에도 불구하고 신축이 쏟아져도 살아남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를 소개해드리고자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신축이 쏟아져도 반드시 살아남을 구축 아파트 중에 대표적으로 인천 부평구 삼산타운 6, 7단지를 예로 들고 싶은데요. 여기는 입주한 지 20년 정도 된 구축 아파트임에도 불구하고 현재 거래되는 가격을 보면 6억 5천만 원 수준으로 청라나 송도, 검단의 웬만한 아파트 단지들만큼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구축이지만 장점이 많다 보니까 여전히 인근의 청라나 검단 신도시와 비교하면서 어디로 이사갈지 고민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러면 삼산타운이 지닌 장점이 어떤 게 있는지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자체적으로 완성된 인프라입니다. 굴포천역 중심상가는 마트부터 학원가 그리고 신도시에 있을 법한 거의 모든 상가들이 들어서 있어서 상권 이용함에 불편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단지 사이마다 굴포천도 있고 그 주변으로 공원도 많아서 심지어 부천보다도 더 쾌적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쪽은 짧게 거주하는 분들보다 오랫동안 거주하시는 분들이 더 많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 부천 중동 상동과 생활권을 공유한다는 점입니다. 삼산동 자체적으로도 학원가가 있지만 부족한 상황이라면 인근의 상동 학원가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상동 학원가는 규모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인근의 부천 중동 신도시부터 부평에서도 많이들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동의 현대백화점을 포함한 대규모 상권도 쉽게 이용할 수 있어서 부평에 위치해 있더라도 중동 신도시나 상동지구와 생활권을 공유할 수 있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세 번째 장점은 교통이 뛰어나다는 점인데요. 삼산타운 주변으로 외곽순환도로와 경인고속도로가 놓여 있어서 동서와 남북으로 이동하기 편리하고 7호선 굴포천역이 있어서 거리는 멀지만 강남도 한 번에 갈 수 있고 이제 보라매역에서 한 번의 환승으로 신림선을 이용해서 여의도도 갈 수 있습니다. 지금 인천의 대표 지역인 송도, 청라, 검단도 GTX-B 7호선, 5호선이 공사 중이거나 공사가 진행될 예정이라서 미래에 개통만 되면 이 신도시들도 교통이 좋아질 거지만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 서울에서의 접근성은 부평보다 아쉬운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이 지역이 학군도 전통적으로 인천에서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아파트가 오래됐다는 점인데요. 지하 주차장이 연결이 안 돼 있다는 점, 그리고 주차 대수도 부족한 편이라서 불편하고, 그리고 20년이 된 곳인 만큼 내부 인테리어는 꼭 해야 하기 때문에 비용 부담이 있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네 가지 장점을 말씀드렸는데 문제는 지금 시점에서 부평 삼산타운의 장점을 모두 갖춘 구축 아파트는 인천에서 찾기가 쉽지 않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초점을 지금 시점이 아닌 미래 시점을 두고 미래 가치를 봤을 때 삼산타운만큼 좋아질 곳을 찾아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삼산타운이 가진 장점을 갖추고 있거나 미래에 갖출 수 있는 지역들이 어디가 있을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인천 안에서 완성된 인프라를 갖춘 구축이 어디 있는지 보면 사실 인천의 택지라면 거의 다 해당된다고 보셔도 됩니다. 연수구에 있는 인천 연수지구, 계양구에 있는 계산지구도 있고 인천 남동구의 구월동 등이 해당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신도시와의 생활권 공유입니다. 부평이 상동, 중동과 인프라를 공유하듯이 주변 신도시와의 생활권을 공유하는 곳이 있는지 보면 먼저 송도국제도시와 맞닿아 있는 연수지구가 또 한 번 나오고요. 청라와 맞닿아 있는 가정동 일대가 있는데 여기는 사실 구축이 지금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검단 신도시와 맞닿아 있는 마전동과 당하동 일대, 그리고 지금은 아직 들어서지 않았지만 계양과 대장 3기 신도시와 맞닿을 계산동 일대, 그리고 신도시는 아니지만 신도시급 규모로 생기는 부평 재개발구역도 신도시만큼 인프라가 생길 수 있어서 이쪽 인근에 있는 산곡동 구축들도 그 인프라를 같이 공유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교통인데요. 7호선과 경인선 1호선 그리고 GTX 주변 지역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인천에서 서울 가기 가장 편리한 7호선 라인을 살펴보면 7호선 라인을 따라서 산곡역, 석남역, 그리고 그 이후부터는 루원시티와 청라가 나옵니다. 산곡역 남측으로 구축들이 몰려있는데 여기도 괜찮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역인 석남역부터 루원시티 가기 전까지는 아파트 자체가 많지 않아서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서울로 다니는 경인선 1호선도 있습니다. 1호선 같은 경우는 구로에서 천안행과 인천행이 Y자로 갈라지다 보니까 인천과 서울을 오가는 열차가 그만큼 덜할 수밖에 없다는 점이 좀 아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항철도 7호선과 함께 현재 인천에서 서울로 향하는 몇 안 되는 노선이라는 점에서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 지금도 서울역이나 종각까지 환승 없이 갈 수도 있고 2호선이나 5호선 한 번만 환승하면 강남 여의도를 포함해 서울 웬만한 곳들도 갈 수 있습니다. 특히 1호선 라인에 있는 용산역이 앞으로 일자리가 많이 생겨날 곳이라는 점에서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얼마 전 용산국제업무지구 개발 발표에서도 봤듯이 앞으로 서울의 업무지구의 중심이 강남 테헤란로에서 용산 여의도 라인으로 옮겨갈 수 있을 만큼 용산과 주변의 양질의 일자리가 지금보다 더 많이 생길 예정입니다. 용산역은 1호선 라인이 이미 놓여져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주변에서 일하는 직장인들이 출퇴근용으로 1호선을 더 이용하게 되면은 그만큼 인천 1호선 또한 지금보다 가치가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1호선 라인을 따라가다 보면 부천은 그나마 아파트가 좀 있는 편이지만 인천으로 넘어오면 구축이든 신축이든 아파트가 있는 곳은 많지 않은데 역세권 반경을 좀 넓게 두면 아예 없는 건 아니니까 이쪽도 관심 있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쉬운 점 하나 있다면 용산에서 부평까지 지하철로만 3, 40분, 더 안쪽은 50분에서 1시간까지 오래 걸린다는 점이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GTX-역이 들어설 주변 지역들인데 GTX-B 노선이 들어설 인천시청역과 부평역 중에 특히 인천시청역 쪽은 그동안 인천 중심부에 위치해서 서울까지 나가기가 다른 지역들보다는 쉽지 않았는데 여기는 GTX 개통으로 서울 접근성이 더 높아진다면 그동안 정말 컸던 단점 하나가 사라지는 거기 때문에 이 지역은 GTX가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정리하자면 현재 인천에서 가장 인기 있는 구축 아파트의 장점들, 예를 들면 완성된 인프라나 서울과의 접근성, 학군, 이 모든 걸 갖추고 있지 못한 구축 아파트라고 하더라도 미래의 이런 단점들을 극복할 수만 있다면 꾸준히 수요가 들어올 거라고 생각하고요. 지역을 예로 들면 서울 접근성 면에서는 좀 아쉽지만 송도국제도시와 생활권을 공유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인 동춘동 지역, 그리고 GTX로 인해서 교통면에서 획기적으로 좋아질 인천시청역 주변, 계양과 대장 3기 신도시가 생겨나면서 신도시와 생활권을 공유할 수 있는 계양구의 계산동 지역, 검단신도시 2단계가 들어서면서 좀 더 끈끈해질 마정과 불로대곡, 당하동 쪽 구축들, 그리고 산곡역 남쪽의 산곡동 지역들도 부평 재개발로 미니 신도시 규모로 탄생할 예정이라서 여기도 신축 인프라를 공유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경인선 1호선 라인을 따라 있는 아파트 단지들, 이 정도로 볼 수 있겠고요. 그렇다고 신도시 신축 아파트를 갈 수 있는 형편임에도 구축 아파트를 선택하라는 의미는 아니고 각자가 처한 환경 그리고 내가 가진 예산 안에서 가성비 있는 선택을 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은 마음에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